그렇지! 안 돼! 와, 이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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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감독 커리어 모드를 할 겁니다. 오늘부터 저는 감독이 돼서 K리그 1 감독이 돼서 할 것입니다. K리그 1 감독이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제가 K리그 1의 감독이 되고 될 것입니다. 나는 당연하지만 코리아 한국어 할 거예요. 그리고 2007년생으로 갈 겁니다. 왜냐면 2007년생 뒤부터는 없어요. 그리고 제 생일은 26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머리는 스타일로 들어가면 여기에 맨 여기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이거 있죠. 이거 할 겁니다, 여러분들. 당연하겠지만 블랙, 그리고 바지는 그대로. 그러면 빠르게 갑시다. 이게 지금 두 번째로 찍는 거라서. 네. 실제 클럽 아니고 내 클럽 만들기 눌러가지고 할 겁니다. 클럽명은 제리아입니다. 제리라. 제주의 제랑 코리아의 리아를 합쳐서 제리라로 했어요. 깜빡할 뻔했다. FC를 넣어야지. 마스코트는 얘입니다. 기억해주세요. 교체는 <laughs> 팀을 교체해야 되는데 대구랑 교체할 겁니다. 아이고, 대구. 라이벌은 당연하겠지만 제주 할 거예요. 빨간색, 그리고 네, 파란색으로 할게요. 네, 블랙. 등번호는 하얀색. 솔직히 이거 좀 좋았어요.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갈까요, 여러분들? 아디다스 말고 나이키 한번 갈까? 나이키? 빨간색을 위주로 한 거 이것도 좀 마음에 들지만 아쉽지만 패스, 일단 패스 넣을게요. 호랑이 무늬 갈까요? 호랑이 무늬? 호랑이 무늬 좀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갈게요. 그냥. 아, 다 만들었는데. 아, 맞다, 문장. 아, 방패라는 뜻으로 이걸 할게요. 그리고 EA로 갈게요. 제리아 FC. 제가 감독으로 사인을 했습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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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이제 서진수 선수로 한종무 선수. 이건 한번 더 보세요.
아, 이거 신상 선수까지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아, 허진수 선수까지. 오케이. 선희 선수 저희 한번 가볼게요. 2, 4번을 택했네. 그래서 신상훈 선수까지 네, 넣어버렸습니다. 한종문 선수가 몇 번이었지? 잠시만요. 스쿼드 짜기 전에 이 세 명의 선수가 네, 왔습니다. 박수를 줘야 되겠죠. 이걸 할 건데요. 저희는 당연 이게 100달러? 예. 아, 저희는 그냥 80만 달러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이 제리아FC의 감독인 제가 이 팀을 한번 K리그 1 1등으로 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자. 상대 분석을 먼저 해보자면 그렇다고 하네요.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이게 저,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저는 감독이자 이 채널 중계위원 해설이에요, 여러분들. 자, 해보자면, 예, 강원FC의 킥 오프로 전반전이 시작이 돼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 오케이, 일단 살렸고, 좋았어. 그리고, 아, 역시 제리아FC가, 제리아FC 갑니다. 제리아FC가 가죠. 말이 왜 더듬지?
패스 엄청 좋아요. 패스가 엄청 그냥 야구한 뜻이, 야, 공격 실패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뭐 괜찮아요. 네, 강원FC의 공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강원FC가 패스로 플레이하는데 왜 공격이 되노? 잠깐만! 어어어? 네! 패스 예측했고요. 이제 들어갈, 이제 앞으로 전진만 하면 되죠? 근데 달리기 속도, 그렇지! 가는 거야! 제트! 아, 아쉽고요. 일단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강원FC와의 만남이 있었으면, 참고로 이건 토너먼트고요. ZD! 슛! 안 돼! 아니, 왜요? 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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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게 저입니다. 엄청 잘생겼고, 완벽하고, 제디FC의 첫 감독, 제디FC의 첫 감독인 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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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건 아니, 아, 겁나 아쉬워요. 겁나 아쉬워요. 진짜 겁나 아쉽지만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뺏겼지만, 강원FC의 공격이 시작돼서, 선수들 이름 몰라도 죄송해요. 제가 선수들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그렇지! 키퍼! 그렇지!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패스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지만, 아, 지금 제리아 FC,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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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아니 왜 그, 아니! 어쨌든 강원에프씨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빠꾸하면서 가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제리에프씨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역시 제리에프씨죠? 자, 이렇게 공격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 키퍼 이걸 잡나요? 엄청난 골키퍼입니다. 아, 홍철이 있어? 이 강원에? 강원에 홍철 선수가 있는 줄 몰랐네. 네, 패스플레이하고 올리지 않고 패스플레이 계속 가는 건가요? 패스플레이로 계속 가는 건가요? 네, 일단 네, 전진하고 있고요. 아, 여러분들. 아니, 일단 괜찮아요. 어차피 전반전이어서 상관없긴 해요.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야, 제리아 FC 더 많이 보여줘. 다 좋다. 다 좋고 좋은데 역시 우리가 영입한 선수를 한번 테스트해야 바로 보지 않겠니? 솔직히 얘는 교체하면 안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알았지? 공격수 3인방이 어떻게 해줄 거야. 걔는 못하면 얘는 못하면 그냥 빼줄게. 됐어요? 아, 이걸 왜? 자, 여러분들 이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막고 있죠. 막아야 돼요. 막았어요. 우리 팀 키퍼, 우리 팀 키퍼는 비브라늄 방패. 일단은, 그렇지. 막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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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막았어요. 여러분들.
아, 우리 팀 너무 좋다. 너무 좋아져 좋다. 아, 우리 팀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아, 아쉽고요. 아, 우리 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우리 팀 너무 좋아. 어떡해. 네, 막았어요. 이게 바로 우리 팀의 수비. 우리 팀 수비는 그냥 벽입니다. 벽. 절대 못 들어요. 그렇지! 패스! 아, 까비. 아, 스루 패스 엄청 좋아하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못 들어가나요? 잠깐만요. 잠깐만. 호, 살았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지! 가자! 아, 야, 오야. 가자. 일단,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네. 와, 서지수 선수 좋아요. 좋고. 그렇지! 안 돼! 와, 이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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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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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수비! 야, 오케이. 야, 와, 좋았다. 완벽해. 와, 씨. 와, 진짜 심리학이, 와. 나 갑자기 단독 돌파했을 때, 진짜 심장이, 와. 네, 일단 좋아요, 여러분들. 와, 일단, 아, 나 목 아프네. 일단은 좋아요, 여러분들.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아, 너 시끄러운데? 아, 일단 좋습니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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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그렇지! 야, 우리 수비 좋아. 야, 이렇게 끝내는 게 어딨어!
아, 야! 게임 한인 감독으로서 첫 승리를 기다려야 합니다.